짜잔! 오늘은 스쿠테 킹, 아, 살려줘 금붕어? 아무튼 오늘은 이 금붕어 잡는 가루쿡을 해볼 거예요. 스쿠테 킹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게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산 건데, 그 일본의 마츠리 같은 데 가면은 그 금붕어 건지는 거 그거인 것 같은데, 과연 저는 오늘 몇 마리를 구할 수 있을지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뒤에 설명서가 잘리지 않게끔 위에를 잘 잘라줄게요. 근데 가루쿡이 보통 이제 상자 형식으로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봉투로 담겨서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유가 뭐죠? 이게 자꾸 이게 봉투 상자가 아니라 봉투니까 이게 찌그러져가지고 <laughs> 왜 바뀐 거죠? 내 맘이야. <laughs> 오, 굉장히 심플합니다. 가루, 트레이랑 숟가락 이렇게 나왔고요. 처음은 역시 뭐다? 이거를 잘라주는 거. 내가 가루쿡을 지금 몇 번 만들어봤는데 말이야. 아, 숟가락이 여기 있구나. 트레이를 잘라주는 거. 잘라줍시다. 이거 자른 거 맞지? 손이 원래 애매해 이거. 여보, 다이조부? 짠! 이렇게 다 트레이를 다 나누어 줬고요. 그 다음은 물고기를 만드는 건가 봅니다. 여기. 아, 나 찌그러졌어. <laughs> 이게 상자가 아니라서 쉽게 이렇게 찌그러진. 저번에도 찌그러졌었잖아. 아, 찌그러져서 이거 옆풀떼기 선인지 뭔지 잘 비지도 않네. 아무튼 이 옆풀떼기에는 선까지 물을 넣어주고. 아, 잠시만. <coughs> 왜 이래. <coughs> 아, 잠시만, 잠시만. 야, 끊어, 끊어. 여기 물고기 틀 보이시죠? 이게 물고기 틀이었어. 아예 보지도 않았더니 뭔지도 몰랐는데. 아무튼 여기에다가 이거를 딱 넣어가지고 물고기를 만들어주는 건가 봅니다. 이 주황색도 똑같은 방법으로 주황색 물고기도 만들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10분 마츠 또 가다마루요. 10분이나 기다려야 된다네. 이거 단단해지는데? 10분 동안 기다려야 되니까 그 사이에 3번이랑 4번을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나 10분 기다리면 매우 화가 날 뻔했어. 어쨌든 바로 만들어 봅시다. 아, 이게 구부러져가지고 최대한 정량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해지는데 10분이나 걸린다면 최대한 정량을 지켜서 물을 오버해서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가루를 여기에다가 뽕따 냄새. 아, 뽕따 냄새가 아니라 이거 약간 포도 냄새다. 아, 이 옆풀떼기가 찌그러져가지고, 이 옆풀떼기 찌그러져가지고 가루가 매면 안 섞이는데 이거? 아, 나 또 화가 싹 날라고 하네. 응? 이 정도면 됐을까요? 건더기가 좀 보이긴 하는데 저는 성질이 굉장히 급한 사람이기 때문에 기다리지 않겠어. 그냥 냅다 부어버려. 왜? 주황색도 같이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은 한번 채워봅시다. 어머, 오징어도 있네? 오, 이게 생각보다 빨리 굳네요. 후딱후딱 채워줄게요. 짜잔! 이렇게 채워줬고요. 하늘색은 좀 적은 느낌이긴 한데 주황색은 좀 많이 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황색 물고기를 많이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하늘색을 한번 빼내고 난 다음에 주황색을 하시는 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많이 만들 생각도 없고 잘 만들 생각도 없기 때문에 그냥 파란색 만든 데다가 주황색 그냥 넣고 했어요. <laughs> 내 맘이야. <laughs> 그 다음에 3번을 볼까요? 포이노. 여기 숟가락이 이렇게 같이 있거든요. 일단 숟가락을 떼줄게요. 우치카와 뭐 토르. 아, 이거 중간에 이것도 떼라고 하네요. 안 되네. 그림에 맞게 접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마치 그 뭐냐, 조리퐁에 들어있는 그 종이 숟가락을 만드는 거. 안 접히는데? 뭐, 왜 접노? 제가 사실 조리퐁을 안 좋아해서 조리퐁을, 됐다, 됐다, 됐다. 이래. 굳이 뭐 이렇게 이 모양으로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굳이 굳이 접어주라고 해가지고 굳이 굳이 접어줬어요. 네. 나니? 마그노모토 때 나니? 아, 마그노모토. 이거를 넣고, 난 물고기 다치는 줄. 여기에다가 물을 옆을 떼게 있는 선 보이죠? 네. 아, 또 찌그러졌어. 나 진짜 화내려고 그러네. 적당해. 적당히. 아니, 찌그러져가지고 수평도 안 맞네. 진짜 짜증나게 하네. 이런 씨. 얼추 넣어줬어요. 네. <laughs> 넣어줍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 냄새다. 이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지? 이게 하늘색, 이 파란색 저 가루랑 냄새가 살짝 비슷한데 달라. 얘는 무슨 맛이지? 진짜 맛 설명하려고 지금 이거 만드는 거 아니잖아? 대충 할게요. 이거를 지금 제가 잘 젓는다고 젓었는데 가루가 잘 안 녹거든요? 밑에 보면은 가루가 조금 이렇게 조금 나와있긴 한데 최선입니다.
여기 반 정도에다가 이거 넣고 잘 섞어주라고 합니다. 이거는 아주 친절하게 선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내 맘대로 반 정도 넣은 것 같아. 한 분 그라이마다. 몇 살짜리야 이거? 어? 친절하게 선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난이도가 별 5개에 별이 3개짜리네요. 그럼 별 5개짜리는 도대체 뭘 만드는 거야? 전자레인지 쓰고 막. 도대체 별 5개짜리는 얼마나 어렵다는 거야? 이 무즈카시사가 얼마나 어려운 건지 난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네. 이 가루쿡 따위가 어려우면 얼마나 어려운데. 냄새가 다 똑같은 거 같은 거는 기분 탓인가요? 가루쿡 성의가 조금 없어. 이거 맛을 지금 하나로 다 통일을 한 건 아니겠지? 그치, 나는 지금 먹는 거를 만들고 있었다. 이 금붕어 잡기 놀이를 만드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먹는 거를 만들고 있었어. 음식을 만들고 있었어. 잠깐 잊었어. 내 본분이 뭐였는지. 제가 이거 뭐냐, 이거를 젓다가 이거를 같이 했더니 살짝 뜨네요. 내가 이거 하나하나 다 닦아가면서 할 수 없잖아. 자, 이제 물고기 잡는 거 어느 정도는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게 친절하게 히라가나에다가, 히라가나 가타카나에다가 그 한자에는 정말 읽기 쉽게 요미가나가 같이 되어 있는데 나 일본인이 아니잖아. 모르는 게 좀 있긴 한데 어쨌든 제가 이해한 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숟가락을 여기다가 넣어. 이거를 해서 넣은 다음에 천천히 올려줘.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오오오, 막이 생겼다. 노란색 여기에다가 넣고 30초를 기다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넣었다가 빼면은 오! 오, 막이 생겼어요, 여러분. 오, 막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막이 생긴 걸로 이 금붕어를 뜨면 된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저는 지금 30초를 넣어줬잖아요. 여기에다가 30초를 넣어줬는데 30초는 초심자인 것 같고 20초를 넣으면은 명인이 뭐야? 아시죠? 네, 명인. 네, 그 다음에 15초를 담그고 있으면은 달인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이니까 30초 넣어줬습니다. 물고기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 물고기는 여기에다가 이 옆불떼기 보이는 이 물 선까지 물을 넣어준 다음에 이 숟가락으로 얘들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떼면 된다고 합니다. 물고기를 살려주도록 합시다. 넣어줬으면은 숟가락으로 얘들을 이렇게 살살 해서, 어머! 되게 잘 떼진다.
이렇게 쏙쏙 빠지네요. 신기하다. 사실 앞모습이나 뒷모습이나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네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초심자용으로 만들었던 이 숟가락 신기하죠? 이렇게 막이 생겼어. 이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과연 제가 몇 마리를 잡을지. 거북이 환자. 오. 오, 한꺼번에 많이. 욕심 부렸다. 절대로 안 찢어져. 야, 이거 한 번에 다 잡겠네요? 굉장히 튼튼하네. 마지막 라스트. 오. 이렇게 초심자용으로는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네요. 한 15초 달인으로 한번 해서 얼마나 오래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터트려지기는 하겠죠, 얘가? 오, 이렇게 찢어지기는 하네요. 오, 찢어지기는 해. 뿌띠첼 아시나? 제가 <laughs> 옛날 사람이라 가지고 요즘에 뿌띠첼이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거 식감이랑 맛이네. 맛은 그냥 슴슴한데. 그리고 이거 새로 만들어줄 때는 얘를 깨끗이 하고 만들어주라고 하거든요. 얘를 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15초짜리 달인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오, 확실히 아까는 제가 엄청 단단하게 만들었던 느낌인데 지금은 살짝 얇게 만든 느낌이긴 해. 그래? 気のせいなの？私もう達人になったの？簡単じゃん。 다 잡겠는데 내가? 마지막 한 마리 달인용으로 다 잡아버렸네. 한번 먹어볼까요? 굉장히 심심한 맛입니다. 맛은 솔직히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여기 가루가 한 개 더 남아있거든요. 수조 젤리에 이걸로 또 젤리를 만드나 보네요. 여기에다가 물고기 잡은 거를 여기다가 넣어주고 이 가루를 여기다 뿌린 다음에 이거를 다 때려 넣으면은 마지막 수조 젤리가 완성이 되는 건가 봅니다. 그러면은 물고기를 잡아서 여기다 한번 넣기 귀찮으니까 잡아놓은 물고기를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물고기를 잡아놓은 거를 다 투하를 해줬고 오, 신기하다. 이게 지금 층이 졌어요. 어쨌든 이게 완성이 된 것 같으니까 얘도 한번 먹어볼까요? 어우, 왜 이렇게 시냐 이거는. 아, 이거 좀 시다. 이렇게 해서 수조 젤리 완성! 우와, 되게 묵직합니다. 수조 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해. 진짜 뿌띠체리 되었어. 이 가루쿡 맛은 그 초밥 만들기 가루쿡이 있거든요. 그냥 그 맛이야. 그냥 딱 그거랑 비슷한, 그거보다 좀 더 몰캉한. 그냥 먹을만 했어. 먹을만 했고 굉장히 재밌네요. 재밌다. 이거는 재밌네. 근데 어쨌든 이 가루쿡 구해줘 금붕어 모르겠고 이걸 만들어 봤고요. 아, 나 다 똑같은 맛인 줄 알았는데 여기 밑에 보니까 맛이 적혀있네? 어린이분들 일본 가서 금붕어 잡기 한 번도 못 하셨던 분들 요거 한번 경험해 보면은 색다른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드는 난이도가 별 3개짜리인데 재미는 가루국 치고는 별 4.5점? <laughs> 재밌었다.